오. 발만 찍었어. 예. 예. 오, 어떡해요. 너무 오랜만입니다. 놀이공원 온다고 반짝이고 붙였어. 눈 진짜 커 보인다.
긴 옷이나 신발 같은
이제 머리띠를 사러 갑니다. 머리띠. 이거 아래서 찍는 거 아니야? 여러분, 저는 프렌치 레볼루션을 사러 왔습니다. 어떠신가요?
힘들어요.
그래.
안오집이라 힘들어요.
<laughs> 정말 생각이 났겠어. 이쪽에서 찍어야 되나? 맛있겠다. 닭고기 탕수육 처음 먹어봐.
쏘리.
<laughs> 맛있겠다. 맞지?
다 먹겠습니다.
맛있어. 가격도 나쁘지 않아. 아이씨. 아.
나 근데 왜 저거 아니었어? 나 원래 ENTP였는데 이번에 바뀌었어. 근데 바뀐대, 그게. 똑같이 안 나온대, 그게.
근데 나 너무 잘 맞는 것 같아, ESFJ. 아니, 체크 몇 시나 갈 건데? 체크인 해야 돼.
아, 예약을 해봐. 아! 날씨 왜 이렇게 좋아?
사람 진짜 많아. 아니, 저게 뭐라고? 저게 해성특급이야, 저게?
해성특급은
나 여기 앉아 찍어줄게. 아니야.
주세요. 마스크는 끝나시고 올바른 진동으로 올바른 진동으로 쉬면 왼쪽으로 위장을 관찰하실게요.
신밧드의 모험을 타러 왔습니다.
몇 명이에요? 네 명이요? 네, 1번으로.
이제 일단 호텔 체크인을 하러 갈 겁니다. 호텔 체크인을 하고 전시를 보러 갈 거라 가지고 빠르게 나갑니다, 지금. 뿅!
잘했어.
네, 체크인 하러 왔어요. 강수현이요. 감사합니다.
오, 너무 예쁘다.
아, 신발 안 벗어?
어. 뭐야?
완전 예뻐.
너무 예쁘다. 이제 우리는 재정비를 하고 전시에 갈 거예요. 전시에.
국립현대미술관.
MMC 뭐 그거래요. 다녀오겠습니다. 덕수궁 아니지? <laughs> 덕수궁에 이름 뭐? 아, 저거 빌리고 싶다. 예쁘지? 여기 사람 많아. 여기가 삼성동이구나.
어. 어, 삼성동 옛날에 와봤지, 옛날에. 아, 블루보틀. 라떼 맛있어?
난 라떼 좋아해.
그건 아닌데. 뉴올리언스는 뭐예요?
뉴올리언스는 은은한 단맛이 나는 콜드브루 라떼예요.
아, 요거 하나랑 아이스 라떼 하나요.
네.
그 사람한테?
응.
나무야? 나무야.
응.
어떻게 둘이 반지 끼는 것도 똑같아? 맞네.
이제 언니 향수를 사러 가야 돼요. 제가 사줄 겁니다.
그지? 도시의 너무 여러 많은 면들을 설명하고 있는 거잖아.
응, 안 돼. 어? 한 번 더 가서.
네. 제가 우디를 제일 좋아하는데 제가 두 번째로 좋아하는 향이에요.
어,
루시엔카라는 향이고요. 안개 낀 소나무 숲을 걷는 느낌의 향이에요. 너무 무겁지도 않고 너무 가볍지도 않은 우디한 향, 남성미도.
음, 그게 이거였나요?
응.
네, 맞아요.
음,
유튜브 하세요?
네. <laughs> 이것도 우디 맞죠?
규장. 응.
맞아요.
이게 너가 하는 게 이거지.
쓰는 거.
시향해보셨어요?
얘 거 맞고서 좋아가지고.
시나몬이랑 무화과, 유칼립투스 들어가 있고요.
이게 세긴 세다.
왜 이렇게 느껴?
아니, 좋네.
어.
근데 얘도 좀 시원하고 좋긴 한데.
네, 규장은 사실 봄, 여름에 쓰긴 조금 무거운 감이 있어서.
왜 좋은데?
아까 뭐였지, 그게?
너무 근데 막 찍는 거 아니에요?
아, 이게 다. <laughs>
<laughs>
아까 뭐였지, 다현아, 그거?
뭐?
우디 향이 나게, 이건가?
뚜아베르.
맞죠, 이거.
네.
이거 한 번만 더 맡아봐도 돼요?
네네.
나는 이거 좋아.
응, 나도 괜찮은 것 같아. 뭘?
여기 이름 적어주세요, 이렇게.
이렇게 이니셜이나 오늘 날짜 같은 숫자도 하셔도 되고요.
아, 나는 비글밤비.
안녕하세요. 뒤쪽에 손소독제 한 번만 이용해 주시고요.
그냥 이것만 해야겠다.
난 이거 내 생일.
어, 그래.
뚜아베르 향이에요. 네.
감사합니다. 너무 좋아.
저희 매장이 제일 작은 지점이고요. 연남점이 제일 큰 지점이에요.
사람이 진짜 많더라고.
주말에 가셨어요?
사랑해.
안녕.
다현이가 사줬다고.
안녕.
서울은 선물.
응, 너무 좋아.
뭐라고?
됐어. 됐다. 나와? 봐봐.
응.
오케이. 셀카에서 내 거울이 없어. 여러분 안녕. 동생이 안녕하세요. 동생이 이거 사줬거든요.
안녕하세요, 동생.
<laughs> 동생이 이거 사줘가지고 오늘 뿌려보고 싶어서 오늘 언박싱을 찍으려고 합니다. 야! 이거는 어제 거기서 이런 식으로 주더라고요. 향카드 해서 여자 향 제가 스탬프로 찍어주시거든요. 그래가지고 가시면 거분 살 때 마지막에 어떤 걸로 해드릴까 하면서 해주시더라고요.
여기서?
상관없어. 여기 진짜.
응. 그냥 배가 고팠기 때문이지.
감사합니다. 가지튀김.
응.
몽근튀김.
이걸 이렇게 다들 오래 먹는 거야?
내 머리.
음.
오라리도 있네. 네. 이거 그거다. 응, 스위치.
이 케이스 너무 예쁘다.
응. 오라리. 개 예쁘다. 좀 제대로 찍어야 되는데. 대충 막 찍어. 귀여워.
이거 너무 예쁘다.
응, 그리고 오라리는 셋업이 진짜 예쁨. 세트로 있는 거.
글레이즈랑
그게 무시하는 것처럼 약간 그럴 수 있어.
아, 그럼 초콜릿이랑 버터크림 하나랑
이거 크림치즈래. 어. 나는
아니 하나만 찍어.